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응용측량에서 하천측량입니다. 이 하천측량도 꼭 두세 문제 정도 나옵니다. 여기는 또 뭐 간단하게 이론적인 문제니까요. 몇 번 보신 분들은 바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꼭 알아야 될 문제들, 그죠? 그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만 딱딱 짚고 넘어가도 있잖아요. 하천측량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평면 측량을 이제 측량을 골조하고 세부 측량이 끝이 나고 나면은, 그죠? 이제 뭐냐? 이제 수준, 그죠? 수준 측량, 레벨 측량이라 그러죠. 높이 측량, 그죠? 높낮이 측량, 수준 측량을 합니다. 자, 이 수준 측량에서는, 그죠? 수준 측량에서는 자, 크게 우리가 봐서 먼저 제일 먼저 우리가 뭐야, 거리표를, 그죠? 하천에 그래서 거리표에서 하천의 길이가 있으니까, 그죠? 자, 하천 길이에 따라서 보통 우리가 거리표를 백 내지 이백 미터마다 이제 거리표를 설치를 해서 이제 나중에 수심 같은 거 할 때 하죠. 거리표를 한다. 자, 뭐냐, 우리가 종단 측량을 한다. 그죠? 종단, 그죠? 종단 측량을 하고 횡단을 측량을 하죠. 종단이다, 횡단이다. 이걸 하고 나서 이제 뭡니까? 심천 측량을 합니다. 깊이, 그죠? 심천 측량을 합니다. 자, 먼저 우리가 거리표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죠? 보통 백 내지 이백 미터마다 거리표를 설치를 합니다. 하천의 중심에서 직각 방향으로, 그죠? 남발해서 이제 거리표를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이제 거리표를 설치를 해놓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종단 측량을 하는 거죠. 그죠? 종단을 합니다. 그죠? 보통 오 킬로미터마다, 오 킬로미터마다 암반으로 우리가 설치를 해놓고 유조부, 무조부, 급류부가 있는데 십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허용 오차가 있습니다. 자, 이제 종단을 하고 나면은, 그죠? 이제 횡단을 하죠. 그죠? 횡단, 그죠? 횡으로, 그죠? 그래서 요거는 이백 미터의 거리표를 기준으로 해서 간격은 소하천은 오 미터, 대하천은 십 내지 이십 미터마다 이제 횡단을 뜹니다. 심천 측량을 하죠. 자, 물의 깊이, 그죠? 그래서 하천의 수심입니다. 하천의 수심. 유수 부분의 상황을 조사를 해서 횡단면도를 제작하는 측량. 이거를 우리가 심천이라고 합니다. 심천. 그래서 자, 로드가 있고 레드가 있고 음향 측심기가 있고 측량선, 그죠? 배가 있죠. 그죠? 이런 것을 가지고 심천 측량을 합니다.